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 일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자기 전 네 번째 식사를 먹어볼게요. 강황 찹쌀밥 백팔십오 그램, 닭 안심 소금구이 이백 그램, 구운 마늘 네 쪽, 제가 좋아하는 자생양파, 그리고 요거는 오이 피클이에요. 아침이나 밤이나 개불되는 남편들 있는 와이프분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잘 챙겨서 먹여야 돼요. 내조가 뭐야, 내조가. 어? 우리 개불 남편을 위해서 이런 스태미나 음식을 많이 먹여야 된단 말이에요. 에? 그리고 또 바람피고 합리화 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좀 챙겨서 먹이란 말이야, 좀. 마늘, 양파, 부추, 토마토 이런 것들을 먹이란 말이에요. 아, 그리고 남자들아, 너네 언제까지 남성 호르몬 그 주사기로 꽂으면서 평생 그러고 살 거냐? 정신들 좀 챙겨 좀. 이런 것들 좀 챙겨 먹으란 말이야. 다시 한번 말해줄게. 마늘, 부추, 토마토 이런 것들, 굴 이런 것들 말이야. 이런 것들. 애 낳아야지 이제.